자, 오늘 와, 펜로또 한 번 더 뜯겠습니다. 두 번째. 왜냐면 이거 <laughs> 펜로또 몇 개 안 남았어요. 자, 이건 도박입니다. 도박. 절대 사지 마세요. 저 이거 구매하라고 홍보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저도 뭐 선물도 하고 해야 되는데 크로스 볼펜이 필요해서 결정장애가 있어서 <laughs> 그냥 이걸 뜯어서 나오는 걸 할까 합니다. 만년필 나오면 제가 써야죠. 일단 뭐 오늘 저기 뭐야, 세일러 이거 크리스마스 스파이시 티? 이거 티타임 이거 나왔는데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요거 우선 요걸 먼저 하게 되네요. 자, 그럼 뜯어볼까요? 컬! 아, 있다. 자, 두근두근. 자, 이거 뭐 저번에 한번 좋은 게 나와서 오늘도 사실 기대가 되긴 되는데 설마. 일단 보시면 이 밀봉돼 있습니다. 밀봉돼 있어서 제가 뜯어본 거 아니에요. 저번에도 한번 미리 이렇게 한번 확인해 드릴 걸 그랬어요. 자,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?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좋은 거 나와라, 좋은 거 나와라, 좋은 거 나와라. 아이고 아버지. 자, 좋은 거 나와라, 좋은 거. 오, 씨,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? 자, 과감하게 뜯습니다. 두근두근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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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 어? 뭐야? 뭐야 이거? 어? 어? 아씨, 종이가 안 들어있는 거 보니까 아, 꽝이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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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에이, 꽝입니다. 꽝입니다, 꽝입니다. 조턴존 노트 세트 두 개가 들어있네요. 노트 두 개하고, 와, 클릭. 아, 클릭 볼펜 레드예요. 아, 꽝입니다, 꽝. 봐봐, 역시 도박은 나쁜 겁니다. 하시면 안 돼요. 아, 이거, 아, 좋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, 아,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하나를 더 준비했지요. 아, 두 개 까면 안 되는데. 자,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꽝이었네요. 자, 이번에 한번 뜯어볼까요, 또? 아, 제발 좋은 거, 좋은 거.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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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좋은 거 나와라, 좋은 거 나와라. 오, 뒤에도 깨끗하죠? 뜯긴 데 없습니다. 아, 좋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. 어, 뭐야? 또네?
어? 에이, 이번에도 꽝이네요. 안 그래도 볼펜이 필요했는데 볼펜은 나왔어요. 근데 이번에 조튼준 하나 들어있네. 조튼준 하나하고 크로스 클릭 메탈릭 네이비 볼펜. 에이, 꽝이네요, 꽝. 자, 도박을 하면 안 됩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팔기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. 그냥 참고로 이렇게 이런 물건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. 5만원 이상의 값어치는 항상 되긴 돼요. 하지만 절대 좋은 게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. 이거 어차피 몇 개 안 남아서 그냥 무의미합니다. 일단 선물용으로 두 개는 생겼네요. 일단 쇼핑백에 두 개 선물하고 노트까지 같이 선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노트가 그래도 딱 3개가 되네. 여기다가 클릭을 딱 꽂아가지고 같이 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꼽는 부분이 있거든요. 아, 이렇게 선물하라고 나온 거구나. 근데 아니 왜 근데 하나는 조튼존이 두 개 들어있고 하나는 하나 들어있지? 아무튼 도박이 무서운 겁니다. 지금도 하나 또 뜯고 싶어지는데 참아야죠. 팔아야죠. 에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에이, 에이, 아.